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켐은 금요일날에 다른 2차전지 섹터 어떤 종목보다도 하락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7.1%가 빠지면서 58,900원까지 빠졌고 외국인들의 공매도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역시나 엔켐이 공매도 비중이 꽤 크고 그동안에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처리를 받았던 게 10번도 넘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금요일 날에 저런 시장이 되니까 엔켐이 공매도 거래 종목 지정 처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우려 섞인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그렇게 되진 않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처리가 돼야지 공매도 거래금지 적용 처리가 들어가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테지만, 사실 공매로 인해 가지고 특히나 지정학적 리스크 부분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빠졌던 종목을 갖다가 공매도 거래 정지를 때려버리면 주가가 오히려 더 세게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빠져나간 공매 부분이 빠르게 또다시 담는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냥 지지부진하게 주가는 세게 빠지고 얇은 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공매도 금지 종목이 돼버리는 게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특히나가 최근에 시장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피가 이렇게 오를 줄이야 해가지고 속태는 공매도 투자자 결국 해가지고 공매도 비중이 5조에서 10조 원까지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함부로 이 작은 부분 공매도를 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 그러냐면 본인들이 선물 옵션 포지션 계약권도 숏 계약권을 갖고 있는 상태, 롱 계약권이 훨씬 더 많은 상태죠. 지금요. 숏 계약권도 있지만, 하지만 이 상태에서 공매를 쳐가지고 주가를 내려버린다. 근데 그게 반대 매매로 인해 가지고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작은 부분이 완전히 다 털려버립니다. 외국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못하는 상황인데, 또 여기에다가 방금 나온 뉴스입니다. 속보로 해가지고 지금 4시 51분에 나온 뉴스인데요. 제가 이 영상이 한 7시 정도 올라갈 거니까 한 2시간 정도 뒤에 이 영상을 보실 건데, 조금 전에 이란 외무부에서 이스라엘이 공격을 멈추면 보복을 멈출 것이라는 입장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자금력이나 군사력으로나 열세인 이란이기 때문에 주말 사이에 이어진 이제 피해도 계속 누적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동맹 세력들은 약화된 상황에서 이란의 선택지는 굉장히 제한적일 겁니다. 그래서 눈치 보면서 공격하는 이란인데, 지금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을 등에 업고 나서 하기 때문에 전면전을 선택하기는 쉽지가 않아 보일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유가 부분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르던 게 보시면은 트럼프의 발언과 그리고 이란이 전면전을 하지 못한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 횡보선을 가져가는데 조금 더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월요일날 증시가 다시 반등 처리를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특히나가 엔켐 같은 경우에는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반등폭도 되게 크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다가 엔켐이 아직 신용잔고가 죽지 않았어요. 보시면은 아직 살아있어요. 신용잔고가 살아있다라는 거는 털리지 않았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이 거래량 터치면서 아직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에 대한 힘이 남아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월요일 날에 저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장 초반에는 우선 조금 눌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선은 리스크 부분에 대한 회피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장 초반에 뭐 이 정도까지 눌리지 않더라도 조금 눌려가지고 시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분명한 게 12시 정도 이후부터 외국인들이 분명히 금요일날에도 장막판에 비차익 매수세랑 선물 포지션이랑 코스피를 순매수세로 들어왔기 때문에 똑같이 저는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지정학적 리스크 부분이 조금 완화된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만약에 오전에 억지로 털어버리기 위해서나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매수가를 잡는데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오히려 개인들의 신용반대 매매를 일으키기 위해서 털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그 물량을 잡으시는 게 좀 맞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오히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금요일 날에 이렇게 낙폭 현상으로 인해서 거래량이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저는 신용잔고가 털리면서 거래량이 살아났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그 잔고는 죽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기관 수급이 누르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살아났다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 털 때까지 누르지 않겠어요? 근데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 매도가를 때렸는데 불구하고 신용잔고가 눌리지 않아서 분봉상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늘어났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이 수급을 하루 만에 다 반등 처리를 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조금 더 눌린다 그러면 저점 매수세라고 보고 있고, 이평선으로 봤을 때도 핵심도상에서 최하단권을 지금 돌파하면서까지 빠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딱 보시면 여기 동일선상에서 아랫꼬리 부분 터치 처리 나오는 구간까지만 딱 빠졌단 말이에요. 항상 이 구간에서 과거에도 그랬지만 터치 처리가 일어나고 나서 반등 추세, 반등 추세 전환 처리가 나왔고, 지금 여기 구간에서도 동일선상에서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들어가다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였던 OBV 수치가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까지 빠졌으면은 당연히 제자리로 돌아왔다라고 하겠죠. 근데 이게 그대로 버티고 있는 와중에 이 주가만 좀 빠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소위 말하자면 주가를 올렸던 핵심 물량 처리 자체에서는 매도가가 출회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기 때문에 하방권으로 내려가는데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집중 매수세를 들어가시는 구간이라고 좀 보고 있고, 제가 오늘 계속적으로 이 외국인 매수세, 기관 금투 쪽을 보면서 2차전지 섹터에 대한 시장 상황까지 말씀해드리면서 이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얘기를 하는 거는 오히려 지금 2차전지 섹터는 수급의 부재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빠졌던 케이스입니다. 말 그대로 엔켐 같은 경우는 사실은 CATL하고의 지금 공급계약권이 들어가고 있고, 엔켐 아메리카 말고 엔켐 차이나 쪽이 앞으로 살아나면서 고객사에 대한 다변화 측면이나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turnaround 나오는 시점이 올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valuation은 아직까지 선반영 처리를 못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주가를 뺄 가능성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거든요. 핵심도상에서 어차피 저점 테스트 구간에 다 와 있었고. 근데 요번에 오히려 지금 이렇게까지 주가를 계속적으로 누르고 있었던 게 수급의 부재, 그리고 이슈성의 부재, 그리고 순환매 장세에서의 다른 종목으로 대한 쏠림 현상 이랬었는데, 오히려 지금 보면 에코프로도 한 120만 주, 에코프로 머티도 한 117만 주, 엔켐 같은 경우에도 한 20, 30만 주 왔다 갔다 했는데 52만 주, 뭐 미약하긴 하지만 수급 처리가 저는 오히려 살아난 게 더 호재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반등 처리가 일어날 때 기업에 대한 주목도가 일어날 수가 있는 거고요. 시장, 그리고 지금 보면은 추경 처리가 앞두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추경에서 핵심 포인트가 AI, 친환경, 그리고 지역화폐, 그리고 2차전지, 여기가 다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진행할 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2차전지 섹터가 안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순환매 장세에서 반등폭이 올 타이밍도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점 매수세 타이밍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주가가 올라갔을 때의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죠. 이런 매도 타점, 그리고 1차 목표가로 제가 잡고 있는 구간인데, 이 부분은 이제 아시겠지만 리튬이온 부분이 들어오면서 실적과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turnaround까지 나왔을 때 올라가는 이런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그래서 이런 매수가, 매도가, 타점 부분, 이런 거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도 조금 더 빨리 받고 싶고, 그래서 내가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키고 싶고, 그래서 나는 좀 정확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오리엔트 전공 종목명, 이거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7,700원 구간, 총 비중 80%, 1차 매도가 16,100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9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3월 25일 9시 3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4월 15일 날짜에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반드시 가져가시고, 특히나 최근에 이 소통방 입장에 대한 거를 굉장히 많이들 좀 원하십니다. 이게 인기가 많아졌는데 이유가 첫 번째로는 시장 상황에 대한 거를 다 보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개별 종목에 대한 진행 상태를 다 진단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타점 부분까지 잡아드리고, 세 번째로는 나간 종목에 대한 매수가나 매도가 부분을 다 잡아드린 다음에 마무리 처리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이 지금 워낙에 큽니다. 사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생길지 그 목요일 날까지만 하더라도 다들 그렇게 예견 안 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이재명 대통령 당선하서부터 경제 상태에 대한, 특히나 증시 부분에 대한 신경을 많이 쓰시면서 자금 투입에 대한 것도 검토 처리를 하면서 추경 처리까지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지정학적 리스크가 터지면서 눌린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럴 때 우리는 기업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서 이 하락을 잡아야 되는 건지, 왜 최하단까지 내려왔을 때 저점 매수세에 대한 다시 없을 기회인지, 아니면 이게 추세적으로 하락 처리가 이럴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엔켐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시 부분을 분기보고서를 좀 보면은 제가 엔켐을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영업이익 부분을 지금으로 보면은 이 엔켐 종목이 좋은 종목은 아니죠. 말 그대로 190억 정도의 영업 손실이 나눠온 기업이거든요. 판매비하고 관리비도 전분기 대비해가지고 올라온 겁니다. 근데 우선은 저는 이렇게 봐요. 뭐냐면, 자, 최근에 이제 CATL하고 공급계약건도 들어가고, 그리고 특히나가 여기 아래 쭉 보면은 제가 몇 번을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엔켐 아메리카 쪽에 너무 비중이 많이 쏠려 있어요. 그래서 엔켐 아메리카 쪽에서 이 적자폭이 나오면은 전체적인 적자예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엔켐 차이나 쪽은 시장 규모는 진짜 큰데 못 들어갈 줄 알았는데 지금 엔켐 차이나 쪽에 이 시장 규모가 엔켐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 이유를 봤더니 결국에는 중국산의 소재나 부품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미국에서는 관세 부분을 다 때릴 거고 이걸 유럽에서도 또 다 따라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중국의 BYD나 CATL 같은 종목도 결국에는 엔켐의 전해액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엔켐에서는 올해 하반기부터 EDL에서 리튬이온 부분을 직접 공급을 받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확 올라가지만 원가 부분에 대한 하락 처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에서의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고, 요번에 보면은 여기 뉴스에서 나와 있지만 엔켐이 여기 엔켐 CATL 공급 가시화 해가지고 한 두 달 내로 이게 발표 처리가 나올 걸로 보여요. 그러면 자, 첫 번째가 제가 보고 있는 이유가 엔켐 차이나 쪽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의한 변동성을 리스크를 줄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고객사 다변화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자, 우선은 저 기간이 올 때까지 엔켐이 버틸 수 있는 자금이 있어요. 아직까지 유동자산 부분에 대한 거가 3,500억 원 정도가 남아 있고요. 현금성 자산도 250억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현금 확보는 다 돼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이 중앙첨단소재하고 엔켐하고 수직 구조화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EDL 부분에 대한 리튬이온 부분에 직접 공급이 된다라고 하면 영업이익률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 영업이익률이 충분하게 turnaround가 빠른 시일 내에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건 엔켐 측에서도 직접적으로 얘기를 한 거고요. 그러면 이게 저점 매수세의 타이밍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환사채 부분도 조금 영향이 있다라고 보는 게, 전환사채 부분에 대한 가격 변동이 일어났죠. 지금 보면 주당 전환가액이 68,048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전환가액 조정 부분에 14회차 때는 11만 2천원까지 왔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십시오. 12가 나오는데 11만원대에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보면 세력 수급이라고 하겠지만 58,000원대에 계속 있으면은 여기 물량으로 들어온 사람들도 손해거든요. 그럼 이거를 이 가격대에서 그냥 두겠습니까? 그리고 딱 기가 막히게 21만 7천원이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으로 잡고 있는데 거기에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왔었던 이평선 부분의 동일선상에서 전환가액 조정에서 가격대가 나온 겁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계속 있다라고 하면은 그 전환가액 조정 부분에 대한 가격 부분이 또 떨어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가격대에 나왔는데 여기에 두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기업의 진행 상태나 뭐 전체적으로 전환가액 조정 가격대나 유보금 상태나 그리고 이런 공급계약건에 대한 다변화 상태나 봤을 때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21만 7천원, 그리고 1차 목표가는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최상단군이 30만 8천원까지 충분하게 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공장 가동률 부분에 대한 게 변수이긴 하지만 공장 가동률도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가 오히려 수급에 대한 변동성에 의해서 저점 매수 때의 타이밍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엔켐은 딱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장에 대한 순환매 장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는 어떤 기업에 대한 일정하고 스케줄, 그리고 그 기업에 대한 valuation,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 처리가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외국인들도 섹터별로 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돌리고 있는 상태고, 기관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따라잡기 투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 부분을 반대 매매로 눌러버리려고 하는 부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할 때 뭐 3개월에서 막 6개월 이렇게 보고 가져가실 때는 아닌 것 같고, 그 기업이 한 50% 정도 수익률, 말 그대로 중장기적인 투자라고 하면 50% 정도 수익률을 먹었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분할 매도를 해줘야 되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매수를 했다가 오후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고, 전날에 매수를 했다가 다음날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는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아직까지도 스케줄 매매 부분에 대한 거는 명확하거든요. 보시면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과거에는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관련돼 있는 주나 또 여기가 LG 부분하고의 전자 제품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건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2025년도 6월 달에서부터 7월 달, 8월 달로 넘어가면서 신성델타테크는 항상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가져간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맞춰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과 valuation이 달라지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LPDDR 부분에 대한 적층 부분이 다시 한번 또 부각 처리를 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한미반도체랑 SK하이닉스가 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HLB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 칼레니주맙 부분에 대한 NDA 재심사 부분에 대한 게 신청 처리가 들어가면 한번 급등 현상이 나올 거고, 뭐 SP소프트도 AI 부분이랑 그리고 보안 관련돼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 우리나라 정책 관련돼 있는 내용 중에 보안 관련돼 있는 게 있죠. 여기에도 AI 관련돼 있는 게 있는데 분명히 지금 SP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순환매 장세가 돌 때 먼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종목명이랑 이런 매수 체결가랑 매도가 그리고 그거에서 나온 수익률 부분, 그쵸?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뭐 다른 걸 보내실 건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을 다 해드릴 거고, 여기에서 잡아드린 거는 매수가랑 매도가, 진행 스케줄, 날짜까지 전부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종목 타점 알림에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까지, 그리고 1차 매도가, 그리고 이 매수를 한 비중에서 몇 퍼센트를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해서 저희가 장 초반이나 아니면 장 시작 전에 미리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하나 부탁을 드리는 게 이 매수가랑 매도가를 본인께서 조절하지 마시고 그대로 걸어 두십시오. 그대로 걸으시면 저희가 먼저 주가가 막 움직이기 전에 먼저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 걸어 두시면은 분명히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로는 자, 이 매집주입니다. 여러분들, 이 매집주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3개월 정도 기간을 보시고 가져가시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분기 실적 부분 나올 때나 분기 공시가 나올 때 제가 이거를 매도가를 때릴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주의사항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즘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예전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이 수급 처리를 보거나 아 이게 조금 더 먹을 수 있겠다 하면 여기를 분할 매도 처리를 이렇게 하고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매수가를 잡을 때 아예 매도가를 잡고 정확하게 그 수익률만 먹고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에 시장의 순환매 장세가 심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올라갔던 종목이 오후에 빠지기도 하고요. 제가 영상 설명을 했을 때 그 부분을 많이 드려요. 요즘에 분봉을 보면서 오전에 하락을 때렸는데 오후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회복 처리를 하는 기업들, 오전에 올려쳤는데 그거를 오후에 다 반납 처리를 해버리고 내려버리는 기업들을 꼭 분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순환매 장세를 진행을 하는데 이거를 기관하고 금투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개인들의 신용잔고를 털어버려요. 이 형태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잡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이거는 valuation이나 수급 처리나 핵심도의 매물대 구간까지 다 보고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보내드리면 그대로 지켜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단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쭉 보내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도 가져간 날짜가 1월 19일 날짜에 들어갔는데 오전에 하고 매도가도 1월 19일 날짜 수익률 7% 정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먹었죠? 장전 시장가로 먼저 보내드려요. 이게 이렇게 해드리는 게 가장 안전한 게 뭐냐면 장중에 수급이 붙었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때 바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를 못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장전 시작한 때 먼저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작 전에 그냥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파맵신이다 그러면 3,530원에 걸어 두셨다가 3,750원에 매도가도 같이 걸어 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무리 길어봤자 하루 정도 차이예요. 거의 대부분이 당일날 매수 당일날 매도고 길어봤자 하루 보유예요. 하루 보유. 그리고 나서 수익률은 한 평균적으로 5%에서 10% 정도 당일 수급을 먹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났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 처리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 발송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매도가, 타점과 기업 진행 상태, 그리고 일정 스케줄까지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면은 요즘에는 시장 자체가 워낙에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0조 원이 좀 넘었어요. 이제는 전체적인 시장 자체를 올릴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보면은 순환매 장세가 멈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 기업 상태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체적으로 보세요. 반도체 섹터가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날에는 상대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죽여요. 그리고 바이오 섹터가 지금 보면 알테오젠이랑도 막 빠졌잖아요. 그쵸? 근데 또 2차전지 섹터를 올렸을 때는 반도체 섹터를 좀 죽일 때도 꽤 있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하나 또 풀었던 게 정치 테마주도 하나의 섹터로 좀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고로 지금은 좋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장세에서 먼저 하방권에서 안전하게 매수가를 가져갈 수 있으면서, 그쵸? 그러면서 남들이 따라 들어올 때에 그들한테 계산서를 던져주고 먼저 유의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거기다가 거래량이 밀리지 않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순환매 장세에서의 최적의 포지션을 보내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옆에도 써져 있지만 지금 보면 6, 7, 8월 시장 주도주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미 방산업종이랑 조선업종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이제 가서 따라잡으시다고 하다가 상방 포지션에서 기관하고 금투 쪽이 잡아놨던 물량을 받아먹기만 해주시고 오히려 반대 매매를 당해버리시거나 물려버리시면은 그때부터는 매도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업 상태는 기본 베이스고 거기에 기업의 valuation도 기본 베이스인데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고 최하점을 터치가 나왔을 때 반등폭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먼저 선취매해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지금은 좋은 포지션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옆에 보이시는 010-5817-3753으로 뭐 다른 거 보내실 거 없고 그냥 숫자 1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부터 우선 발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수익률 부분에 대한 나올 종목들 보내드리고, 거기다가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같이 똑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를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제 영상은 좀 꾸준히 봐주십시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것같이 같이 받으셔야지 이해 처리가 완전히 되실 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좀 같이 해주시면 영상 곧 좋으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다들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